안녕하세요. 디지몬마스터즈 루체서버 에디몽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방송하다 보면은 현무던전에 대해서 문의도 좀 많이 주시고 공략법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공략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바로 현무던전 공략 영상 시작할게요. 처음에 들어가면은 첫 번째 디지몬 메가시드라몬을 잡게 되는데, 잡기 전에 딜메일한테 생나상 버프를 꼭 받아주시고요. AT랑 HP, DS buff 있으시면은 같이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요새 던전 많이 도시니까 오버클럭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중첩 사용 가능하니까 같이 사용해주셔도 무방합니다. 메시한테 가면은 처음에 파티원 디지몬 4마리가 다 겹쳐져 있는 상태로 딜을 해주셔야 됩니다. 겹쳐져 있지 않으면은 얘가 중간에 막 스킬을 써요. 스킬을 쓰는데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. 그러면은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꼭 겹쳐서 딜 해주시고, 딜메일이 계속 쿨이 돌아오면은 힐을 해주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도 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<coughs> 아, 피가 왜 이렇게 안 나는 것 같냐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가 지금 테이머를 한지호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많이들 물어보세요. 왜 건우 안 쓰고 지호를 사용하시나요? 라고들 많이 좀 물어보시는데, 현무던전에서는 건우 스킬 강타가 먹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호의 충격 스킬을 써서 치뎀을 좀 더 올려주기 위해서 쓰는 거긴 하지만, 우리 파티는 정말 세다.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. 그래도 충분히 빠르게 잡을 수 있다 하는 파티는 굳이 테이머 변경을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. 그래도 조금 더 빠르게, 조금 더 강력하게 데미지를 넣어주려고 하면은 그래도 지호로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. 아따, 오래도 걸린다. 오래도 걸려. 자, 이제 메시 거의 다 잡았고요. 메시 잡은 후에는 오징어, 누구 그거 마린데블몽을 잡으러 가게 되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생나상이 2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받지 않고 바로 마대를 잡으러 가겠습니다. 우선은 몸딜이 벽 쪽으로 마대를 끌어가서 자리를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3명이서 삼각형 모양을 유지하면서 자리 잡아서 딜해주시면 됩니다.
저희 파티 기준으로는, 그러니까 저희 파티가 이제 길던 4명이 다 풀템이에요. 이제 풀템 파티 기준으로 저희 파티는 80%, 50%, 30%대 장판이 뜹니다. 장판이 뜨면은 튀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처럼. 본인한테 장판이 뜨면은 머리 위에 별 모양이 뜨거든요. 그거 보시고 장판 빼줬다가 장판 빼고 나면은 다시 들어가서 지금처럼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장판은 한 명한테 들어가고, 두 번째 장판은 두 명한테, 세 번째 장판은 모든 파티원, 그러니까 총 4명한테 장판이 뜨는데 겹치면 죽어요. 그러니까 안 겹치게 멀리 멀리 도망가 주시면 됩니다. 지금 두 번째 장판이 떴죠? 이렇게 빼주시고 다시 딜. 그리고 저희 파티 같은 경우는 이제 풀템이 좀 다른 파티보다 빠르다면은 빠를 수도 있는데 저희는 장판이 3번 떠요. 근데 다른 파티들은 장판이 더 많이 뜨는 파티도 있을 것이고, 저희는 30%, 50% 이렇게 맨날 하는 사람들이니까 맞춰져 있다고 하지만 다른 파티들은 53% 이렇게 뜰 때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파티원들끼리 잘 맞춰가지고 장판 빼주셔야 합니다. 동영상 보고 무조건 80%, 50%, 30, 70%, 50%, 30% 무조건 그렇게 빼지 마요. 나중에 또 죽고 나서 내 탓하려고. 근데 계속 극딜을 해주셔서 마대를 잡고, 왜 안 죽니? 죽었다. 그 다음에 이제 딜러분들은 디지몬 교체를 해줍니다. 보통 액자랑 팔롱을 좀 많이 쓰시는데 저는 액자를 다 키우고 액자에다가 강화를 해놨기 때문에 액자몬으로 디지몬을 교체할게요. 디지몬 교체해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HT랑 HP, DS buff 똑같이 먹어주시고요. 지금 보시면 생나가 끝났어요. 그러니까 저기 가짜 현무, 그 다음 가짜 현무 잡기 전에 딜메일한테 한 번 더 생나를 받습니다.
바라만 보네요. 울고 있는데
생나를 달라.
난 바라만 보네요.
빨리 줘.
그댄
주삼 빨리 주셈.
보고 나는 지워지지
자, 생나 받았으니까 바로 가서 가짜 현무를 끌어옵니다. 앞에까지. 조금 끌어와서 극딜을 해주셔야 돼요. 이거 빨리 안 잡으면은 봐봐요. 이제 뜰 거야. 지금 초록색깔 기가 모이죠? 근데 4명이서 잡으면은 웬만하면은 터지진 않는데 한 11번에서 12번 정도 저 기가 모여버리면은 즉사기가 떠서 메구미 누나를 보러 갈 수 있습니다. 누나가 많이 보고 싶으면은 잡지 말고 기다리든가.
하여튼 이렇게 잡고 현무모한테 옵니다. 그러면 현무를 끌어와서 계속 딜을 해주시면 돼요. 또 마찬가지로 저희 파티는 70%, 그러니까 한 번 뜨거든요. 그때 이제 딜 중지하고 멀리 멀리 TT 해주시면 됩니다. 딜러가 튀면 안 돼요. 딜러 튀면은 현무 도망가. 큰일 나. 이렇게 지금 작은 장판이 떴는데 작은 장판은 파티원들 같이 겹쳐가지고 맞아주셔야 돼요. 장판 떴다 하고 막 도망가지 말고. 자, 이제 70%가 좀 지났죠? 그러니까 멀리 멀리 이렇게 파티원들과 흩어져 줍니다. 장판이 뜰 거야 아마. 떴지요? 그럼 한번 맞아주고 피를 한번 빨아주고 겹쳐서 다시 극딜을 해줍니다.
아파하는데 바라만 보네요.
현던에서는 우선은 자리를 제일 잘 잡아야 돼요. 기본적으로. 항상 잘 겹쳐주시고 좀 불안하다 싶으면 파티원들한테 물어봐요. 지금 겹쳐졌냐 물어보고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작은 장판이죠. 작은 장판이랑 큰 장판이랑 구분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이게 큰 장판, 이게 독장판이 뜨기 시작하는데 독장판 뜨면은 옆으로 빼주시면 됩니다. 옆으로 빼주시고 저 안에 보라색깔 마그마에 들어가 있으면은 피가 자동적으로 1500씩 계속 깎여요. 그러니까 빨리빨리 나와주셔야 돼요. 딜 넣으시던 거 중지하고. 장판 떴다. 날려버리기! 날려주시고 다시 와서 겹한 상태로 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몸딜한테 가끔 장판이 떠요. 몸딜이 빼는데 그러면은 투장이 생길 수가 있어요. 투면 장판이 뜨면은 바로 죽습니다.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시려면은 몸딜이시면 못 뺀다고 얘기하고 그 자리에 계시다가 이제 나중에 빼는 걸로. 그리고 지금 뒤에 환영이 떴는데 옛날 같으면은 쟤를 어그로를 끌어서 뺐을 텐데 지금은 어그로 끌 필요 없이 그냥 현무한테 극딜을 했다가 그냥 파티 탈퇴해주시면 돼요. 자, 이 정도로 이제 현무던전 공략 영상은 이 정도로 끝나고요. 마치고요. 이 외에 물어볼 거 있으신 분들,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, 저 방송할 때 오시거나 아니면은 방송국에 글 남겨주시거나 저를 친추해놨다가 저기.